지금 이십 년째 피아노 학원 운영하시고 있는데 보람이 있었다 하는 거 있어요?
네. 유치원 학예에서 악기 연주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무조건.
네.
음,
빠른 친구 아니면 조금 천천히 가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천천히 가는 친구였던 거예요.
음,
학예를 해야 되는데 어머님이 너무 고민이 많은 거죠.
음, 음,
빨리빨리 못하니까. 저희 학원에 이제 형이 다니고 있다 보니까 저희한테 이제 부탁을 하게 된 거예요.
네.
처음에는.
음, 속성으로 좀 해줘라.
어. 네, 맞습니다. <laughs> 처음에 왔을 때는 어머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해는 되는데 조금 빨리빨리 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어, 네.
학예 날짜는 좀 정해져 있고 저희가 정말 속성으로 이렇게 지도를 하게 됐어요.
어,
학예 때 정말 열심히 잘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그걸 통해서 즐거움을 배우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감이 생긴 거죠.
네, 맞아요. 네, 사실 그거예요.
어,
악기는 처음에는 당연히 어렵죠. 그러니까 한 번도 안 해본 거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데 그걸 통해서 연습도 하고 같이 하면서 재미가 붙게 되면 정말 잘.